살아가면서 참 힘든 순간, 어려운 그 순간에 우리가 어떻게 이 모든 난관을 이겨나갈 수 있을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거기에 대한 도전을 주시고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십니다. 하나님을 가리켜 말하기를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십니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시다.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 되시기 때문에 내가 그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라고 얘기하죠. 반석이라는 것은 흔들리지 않는 그 안전함, 그 완벽함을 의미합니다. 기도하지 않을 때, 하나님이 내게 침묵할 때 그 답답함이라는 것은 뭐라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포기하지만 다윗은 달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마치 내 귀를 막은 것처럼 내게, 내가 아무리 소리 질러도 하나님께서 침묵하시고 잠잠하신 그 순간에도 다윗은 오히려 또 다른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사람들이 많고 적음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내 몸이 아프거나 아프지 않거나 내가 돈이 있거나 돈이 없거나 그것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이 나를 통하여 이루어지기 때문에 두려움 없이 믿음으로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는다 말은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까지 기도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요구되는 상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응답하지 않는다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이 응답하실 줄 믿고 믿음으로 기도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함을 경험하기 위해서 아닙니까? 오늘도 우리의 힘과 도움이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와 함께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닥치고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이 닥칠 때, 그때 왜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어려움을 주십니까? 라고 말씀하기보다, 아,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도하기를 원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이 기도를 통하여 나를 만나주시고 이전에 내가 경험하지 못했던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게 하시는구나. 내가 기도는 시작하지만 내 기도의 마지막은 하나님이 이루신다는 사실을 믿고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 노래로, 우리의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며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생각할 때 그 입에서 터져나오는 찬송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내 노래, 나의 노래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 하나님을 말씀을 통해 알아가고 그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을 내 삶 가운데 경험하며 찬송하는 것이 진짜 우리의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백이 나의 고백만이 아니라 우리의 고백이 되도록 그 주님을 우리 이웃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함께 전하십시오. 그래서 함께 주님을 찬양하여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높이는 그날이 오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